오일가스 프로젝트 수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한화토탈 대산공장의 폴리프로필렌 4단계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한화토탈이 대산공장에 연간 40만 톤 규모의 폴리프로필렌 설비를 증설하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2018년 1월 26일 한화건설이 2,495억 원에 수주하였습니다. 2021년 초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 공사가 완공되면 한화토탈은 폴리프로필렌 연간 생산 능력이 112만 톤으로 증가하여 국내 선두가 됩니다. 폴리프로필렌은 합성수지로 전기전자소재, 자동차 내외장재, 필름 및 포장재, 식품 용기 등 생활용품으로 다양하게 사용되는 플라스틱의 소재입니다. 현재 한화토탈은 대산공장에 연산 40만 톤의 폴리프로필렌, 15만 톤의 에틸렌, 4만 톤의 프로필렌 설비를 증설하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총 투자 금액은 5,300억 원 규모입니다. 이 영상의 프로젝트는 이중 연산 40만 톤의 폴리프로필렌 증설 공사입니다. 이 프로젝트는 한화토탈 대산 공장에서 진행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